안녕하세요, 해골고인물입니다. 여러분들 왜 페이데이 영상에는 참 다양한 종류가 있죠. 음, 스킬 트리 영상 아니면은 뭐 특수한 트리, 쌍톱 같은 트리로 질겜을 하는 영상, 뭐 아니면은 새로 나온 heist를 클리어하는 겸 공략 영상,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많다고 생각되는 거는 솔로 플레이 영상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솔로 플레이 영상 다 집어치워버리고 여러분 제가 진짜 솔로, 진짜 솔로, 진짜 솔로 플레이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게 뭔지. 문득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왜 솔로 플레이인지. 제가 진짜 솔로 플레이가 뭔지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으차. 자, 일단 에셋을 좀 두둑하게 넣어주시고요.
Always be prepared. I can make sure a contact of mine. Extra ammunition is your best friend. Planning is one thing. Execution is another. Time.
음... 하... 눈치를 채신 분들은 채셨겠지만 지금 에이아이가 없어요. 오, 깜짝이야. 그래서 만약에 쓰러졌을 때, 아이 진짜 씨. 쓰러졌을 때 죽은 척이 안 터지고, 죽은 척이 안 터지고 요 메시아마저 안 터지면은 그냥 게임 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주 신중하게 게임을 진행할 거고요. 음, 솔플이라 이게 진짜 솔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이아이 끼고 하는 혼자 하는 플레이는 뭐 사실상 뭐 그냥 살짝 좀 덜 떨어지는 newbie들, newbie분들 데리고 게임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Took care of the shield.
아, 하필 저기 있냐.
Shield, fuck.
진짜 불편한 위치네.
하, 진짜 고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바로 그냥 푸슉 망가뜨려버리네 저거를. 아이 진짜. 제가 용숨을 들었죠. 용숨 같은 경우는 지속딜이라서 한 번에 황 주는 게 아니라 윽윽윽윽 하는 거라서 아나키스트에 되게 잘 맞는 트리라고 생각합니다. 도저부터 잡아야, 아! 큰일 났다 이거. 오케이. 뭐냐 얜? 아이고 엄청 힘들군요. 아이 거참 진짜. 이건 좀 너무하는 것 같은데?
어디 가냐 쟨 또? 아, 아 뜨거, 아우 뜨거, 오우 뜨거, 아이 뜨거, 아우 뜨거, 오우 오우 뜨거, 오우 아야야, 아이 뜨거워라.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음, 이제 일 분 십팔 초 남았네요. 네 이놈 클로커 잡아라. 솔로 플레이 할 때는 클로커가 플레이어를 향해서 킥을 하지 않습니다. 클로커 걱정은 없다 이 말입니다. 아니 뭐 캡틴이 벌써. 얘 뭐 미리 캡틴 빼고 좋지요 뭐. 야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 아 고친 지 얼마 됐다고 또 바로 그냥 오 초 십 초도 안 됐네. 아 탁 잡고 왔다. 이 찬찬히 죽여주시면 됩니다. 캡틴 같은 경우는 어려울 게 전혀 없거든요.
이렇게 살짝 위험할 것 같을 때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다가 이렇게 불만 질러주고, 아까 나 감전시켰던 거 얘인가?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살살 갈아 녹여주시면 되고요. 이제 우리, 우리가 할 일 계속하러 가보죠. 음... 아, 이 트리에 조커가 있는데.
Where I can see him. Put him up. Bye bye. Drop it, fuck. Get down on your knees.
뭐 이게 진짜 솔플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않을까요? 에이아이도 없이 이게 진짜 솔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만약 뭐 여기서 다운이 된다라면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어, 참. 제가 이즈마 죽었다 뭐 이런 사람들도 많이 봤는데 소음기 딜 빠졌어도 아직 이즈마 안 죽었습니다. 충분히 씁니다.
Bye bye, medic! Fuck! Fuck off!
오, 극혐.
Dust dozer! Fuck! Bye bye, medic! Fuck! Try to heal those wounds, you pussy!
이렇게 오버킬이라서 일단은 그런지 양호하게 깨네요.
Fuck you, bulldozer! Fuck off, man! Bye bye, medic!
메시아가 빠졌으니까 닥터백을 하나 먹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뭐해 뭐해 뭐해. 이씨, 그냥 확. 이제 물량 정리를 조금 해봅시다.
Bye bye, asshole shield.
크, 깔끔.
Try and heal those wounds, you pussy. Medic.
테이저 소리다.
Eat that, you tosser!
크, 이럴 줄 알았다.
Sniper's dead! Bye bye, medic! Fuck!
이십 초를 아나키스트가 버텨줄지가 의문입니다. 저는. 음, 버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도저 애매하다 이거. 열긴 했는데 죽은 척이 좀 터져줘야 될 텐데. 오, 아, 저 안으로 경찰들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발판이 인식을 해가지고 가스가 나옵니다. 이, 삼, 삼, 육. 이, 삼, 삼, 육 쭉. 이, 삼, 삼, 육 쭉. 라스트 한 칸. 아이 진짜. 진짜 너무들 한다. 오케이. 이제 뭐 그냥 대충 해도 깨겠죠? 할 거 다 했으니까. 장전 한번. 크, 아나키스트는 이래서 좋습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깨면은 헬기도 뭐 곧 올 거고. 어?
깜짝이야, 뭐야. 오버킬 스나가 저렇게 셌냐? 왔나보다. 핫, 뾰잉? 이야.
Things did not go according to plan.
뭐,
Regardless, you succeeded.
이렇게
Congratulations.
솔플을 성공했습니다.
Your cut is being transferred now. Enjoy this payday.
저는 이게 진짜 솔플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I will contact you presently.
다음 영상은 이것보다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